와 고양!
이거 너무 많이 주셨어요.
야, 저기야, 저기!
마스터스. 그냥 못하는.
어, 어, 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사 화가 진행이 되는 스타필드는 고양. 사 화를 찍는 지금은 벌써 가을이죠.
우리나라는 가을이 없어요, 가을이.
자, 오늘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를 만드는 공간인 것 같은데 어떤 걸 만들지는 또 이따 선생님이 나와서 알려주신다고 하는데 그 전에 깜짝 퀴즈가 있어요.
어, 뭐야?
스타필드 고양.
알겠어. 저요. 아, 장, 아, 장.
아장아 고양이는 아니잖아.
약속 장소에 친구가 안 왔을 때 언제
언제 와 고양? 언제 와 고양?
언제 와 고향? 안 맞는 것 같은데?
언제 올 거야?
저요, 저요, 저요.
시 정답! 여기가 뭔가를 만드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도와줄 선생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 있는 재료들 한번 보세요.
내가 킬 건데? 난 피자를 만들 거야.
자, 넓적하게.
펼쳐졌어요.
이거 너무 많이 주셨어요. 갑채!
아, 나 이미 망했어.
망했으면 다시 하면 되지.
난 고구마를 길쭉하게, 감자는 동그랗게 했어.
이거 다시 동그랗게 해야 되네.
음, 이제 다 됐어?
이제 감자 줘요. 잠깐만.
와, 이거는 진짜 길쭉할 것 같은데.
아! 돌돌 말아 감싸면 김밥이 돼요.
야, 뭐해?
얘로 덮어.
와, 붙여도 돼요.
어, 붙이세요.
음.
오, 그림도 어, 그려보세요. 조심해서 상자에다가 담아볼까요?
아우.
이걸 담아줄게.
이거 내가 만들었어. 한 개씩만 먹어봐도 돼요?
치즈요.
꿀맛.
음, 네, 음.
야, 얘 너 진짜 고구마 같아.
감자빵하고 고구마빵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
너무 맛있겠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다 먹으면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요.
맛있어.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 글자가 적혀있는 방을 찾아가면 됩니다.
호텔로. Go go! 야, 저기다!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야, 저기야, 저기!
마스터스.
마스터스. 어, 일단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Hello everyone. 자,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꽃잎만 밟고 점프 뛰면서 건너가는 게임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점프. 오케이, 다시 한번 점프. 점프. One, two, 마지막 last one. <gasps> Good, very good. 점프. 오케이, 다시 한번 점프. 다시 점프. 할 수 있어. 으아, 다시 try again. Good. Okay, last one. Good job. 잘했어요. Perfect. 잘했어. 출발. Let's go. Tiptoe. Tiptoe. Turn around. <gasps> Good. Three, four, five. Okay, good job. 잘했어. Tiptoe. Tiptoe. Turn around. Tiptoe up. Turn around. Tiptoe. Tiptoe. One, two, three, four.
야, 다리 펴!
다리 쭉 펴야 돼. <gasps> Five. 오, 잘했어. Good job. 마지막 게임이야.
핫팩 같아요.
핫팩 아니고요. Beanbag이라는 물건이야. 여러 군데 선생님 말하면 거기에 올려서 중심 잡는 거야. On your head.
에?
Three, four, five.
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케이. 자, 이번엔 next. Put the beanbag on your knees.
어, 어, 어.
자, one, two, three.
아.
On your back. Back. No. 앞에 봐. 그렇지. 괜찮아. 그냥 와도 돼. 걸어와, 천천히. 팔은 예쁘게 벌려보자. 팔 예쁘게 벌려봐.
아이고고룸이라는 곳을 찾아가면 세 번째 미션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볼까요?
안녕히 계세요. 야, 빨리 가자. 키가!
아, 요 다섯 가지 말을 한번 우리가 의미를 찾아볼 거야.
그냥 못하는.
아니야, 이거는 줄임말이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바나나 킹.
킹은 뭐야? 킹.
왕. 왕.
왕은 또 뭐야?
왕.
왕,
맞아. 짱은 또 뭐야?
그럼 짱.
짱구, 킹,
맞아.
킹, 왕,
짱.
왕,
짱.
최고야.
최고야.
완소.
완료한 소난.
완성한 테이프?
제가 찍어볼래요.
완전 소중해.
소중해. 넘을 수 없는 사람벽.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
저 해볼래요.
안개가 많은 습진.
응. 응.
안개가 핀 것 같아.
안구에 습기가 찬다. 요런 뜻이야. 어, 여기서 각자 이 다섯 가지 중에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키워드 하나로 한번 해보자.
저는 지못이야. 저, 저 미, 지몸이요.
그냥 저 킹왕짱. 이거 계속 그릴게요.
우리 친구들 각자. 네.
다 했다. 이제 색칠만 하면 된다.
다 했어? 오케이. 최고. 최고란 뜻이지.
얘들아.
응.
킹왕짱.
킹왕짱 이거 뭐야? 무슨 장면이야?
호랑이가 나타나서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사람이 피 조금만 주겠다고 했는데 호랑이가 킹왕짱 이런 거예요.
응.
사람들이 웃으니까 자기도 최고하면서 체육대회 나가서 일 등 한 거죠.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책으로 해서 킹하자고 했어요.
넘어질 것 같아서 제가 받쳤는데 할아버지가 지몸이라고 하고 아빠가 킹왕짱이라고 했어요.
친구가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지못이라고 말하고 얘는 봐가지고 미안해라고 말했어요. 박수! 감사합니다.
우리 미션 끝나면 뭐가 있죠?
선물!
같이!
우와!
같이.
야.
어, 포켓몬 카드!
오늘 미션 해보면서 어땠는지 소감 말해줄 친구.
다 재밌었어요.
대빵 재밌었어요. 아니, 근데 고구마빵이 오늘 너무 맛있었어.
가온이가 마지막에 외쳐줘야 우리 끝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이팅!